암 수술 직후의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일반적으로 이제 그 소화기 계통의 암을 수술했다면, 예를 들어서 뭐 위라든지 대장을 수술했다면 직접적으로 바로 영향이 나타나죠. 위가 부분적으로 축소되든지 위가 완전히 없어져 버렸기 때문에 음식을 먹으면 바로, 어, 식도에서 소장으로 바로 넘어가 버리죠. 그러니까, 어, 덤핑 증상들이 나타납니다. 그래서 뭐 설사를 한다든지 토한다든지 갑자기 뭐 혈당이 오르고 맥박이 뛰고 뭐, 어, 굉장히 괴로워지는 그런 증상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, 그것은 이제 특수한 경우라 치고, 또 대장을 치-, 어, 수술했을 때는 수분을 흡수하는 그런 이제 장기가 부분적으로 없어졌기 때문에 계속 설사를 하게 되죠. 하루에 이십 회, 삼십 회, 뭐 많은 경우에는 오십 회까지도 설사를 하게 되는데, 이때 또 특별한 관리가 필요하겠죠. 이렇게 소화기 계통의 병을, 암을 치료, 어, 수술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일반적으로 수술 후에는, 어, 소화력이 떨어지고 면역이 떨어지고 체력이 떨어진 굉장히 또 피곤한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영양관리, 면역관리, 체력관리를 잘 해주지 않으면은 곧 이어서 다가올 항암치료를 제대로 받을 수 없게 되고, 항암치료 자체가 또 굉장히 부작용이 많은데 체력이 회복 덜 된 채로 항암치료를 받게 되면은 여러 가지 또 부작용이나 면역 저하를 초래하게 되고, 그러면 또 연속해서 악순환이 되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수술 직후에 관리를 얼마나 잘 하느냐, 이것은 어, 항암 치료를 얼마나 잘 받을 수 있느냐의, 어, 문제가 되고, 또 항암 치료를 잘 받으면 또 앞으로 또 장기적으로 암의 그 경과에 큰 영향을, 암 치료의 경과에 큰, 어, 영향을 주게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, 어, 수술 후에 관리를 잘 하는 것이 앞으로의 예후에 큰 영향을 미치는 매우 중요한 시기다. 이렇게 강조드리고 싶습니다.